배추 한 박스 사왔어요. 무도 사왔어요. 김장할 거예요. 우리 집에 며느리가 살거든요. 며느리 손이 두툼하죠? 십구 년 동안 가르치느라 힘들었어요. 이제는 며느리가 배추 절이기 담당이에요. 무썰기도 담당해요. 잘한다고 사진 찍어주니 신났어요. 전 양념 담당이에요. 먼저 갈아주는 양념 만들게요. 양파, 무, 사과, 생강을 믹서에 갈아줘요. 이번엔 새우젓 넣고 갈아볼게요. 마지막으로 찹쌀풀 대신 밥 한 공기 넣고 까나리 액젓도 넣어 갈아줘요.
쉽게 해야 다음엔 며느리 시킬 수 있어요.
이제 김치 양념 할게요. 캡처하세요. 캡처! 캡처 못했어도 화내지 마요. 김치 양념은 정답이 없어요. 며느리가 배추를 잘 절였어요. 칭찬해줬어요. 그랬더니 무도 썰겠대요. 우리 며느리 카메라 의식하며 간격 맞춰 잘라요. 너무 오래 걸려요.
괜히 칭찬했나 봐요.
김장 마무리는 다음 편에 할게요.